네, 됐나요? 네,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개혁 청소년, 청년 청소년 행동, 네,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를 맡은 청년정당 미래당 김소희 공동대표입니다. 네, 지난 사월 신속처리안으로 지정된 공직선거법 개정안 십이, 아니 십일월 이십칠일 국회 본회의에 부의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어제 십팔일 여당과 국회의장은 패스트트랙에 대한 원천 무효를 선언하라고 요구하는 등 선거제도 개혁의 훼방을 놓고 했습니다. 이에 선거개혁 청년 청소년 행동은 선거제도 개혁이 필요한 N개 이유 릴레이 기자회견을 오늘을 시작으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첫 기자회견으로 청년 노동에 관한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발언으로 박외희 정의당 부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정의당 부대표 박예희입니다. 그리고 청년본부장 함께 맡고 있는 박예희 부대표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서 청년 그리고 청소년 선거제도 개혁을 열망하고 있는 청년 청소년 공동행동은 어, 국회가 본회의에 부의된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통과시키고 또 그를 넘어 의원적수 확대와 청년 노동자들의 대표성이 국회에 더 늘어나야 한다고 주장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지금 국회가 청년 노동자 또 청소년 노동자에게 한없이 차갑고 매정한 국회인 이유는, 그리고 국회가 바뀌지 않는 이유는 노동이 정말 남일이기 때문입니다. 노동이 자기 일처럼 느껴지지 않는 사람들이 국회를 꽉 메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위해 정치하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기업과 힘이 센 자, 사측을 위해 정치하는 사람들로 우리 국회가 메워져 있습니다. 그 사이 청년들과 청소년은 우리 청년들, 우리 아이들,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 이런 일이 반복되면 안 된다면서 매번 산재 사고가 일어날 때마다 시혜적이고 타자화하는 발언들을 일삼으며 우리의 정체성을 정책 수혜자로 낙인 찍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직접 들어가서 국회에서 자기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말하, 말합니다. 어, 수많은 정책들이 시도되고 어, 통과되기도 하고 어, 집행이 시작되었지만 더군다나 아, 어, 죄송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를 앞둔 지금 자꾸만 후퇴되고 있는 이 노동계약의 상황들이 우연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어, 표심 때문에 노동권이 얼마든지 후퇴될 수 있는 이런 사회, 사회 이제는 일하, 일하다가 죽거나 다치는 자들에서 더 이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드는 자로 변화되고 우리가 국회를 장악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힘껏 말씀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여당으로서 책임 있게 선거제도 개혁안을 통과시킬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자유한국당은 원천무효를 주장한 것을 다시 본인들이 원천무효하시고 선거제도 개혁안에 정당으로서의 책임 있는 태도로 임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네, 이어서 정당 반론에서 김건, 어, 이김건우 청년녹색당 공동위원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청년녹색당 공동운영위원장 이김건우라고 합니다. 지난 시월 이십사일 열아홉 살 청년 이모 씨가 경남 진주에서 배달 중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최근 삼 년간 일을 하다 사망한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청년 중 사십사 퍼센트가 배달로 사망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청년들은 배달과 같은 플랫폼 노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자들은 평균적으로 주 육 일 동안 일하며 그리고 하루에 십삼 점 칠 시간 일하면서도 월 백육십오만 원이라는 저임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장시간 여러 위험에 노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를 당했을 때 마땅한 보호와 배상도 전혀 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따른 국회 입법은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맞이한다는 명목으로 발의된 법안은 이백이십일 건에 달합니다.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과 직결되는 문제인 플랫폼 노동, 이 플랫폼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법안은 단 세 건밖에 발의되지 않았고 이마저도 계류 중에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을 고민하지 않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청년 노동자들에게 편리함이 아니라 불안정과 위험을 안겨줄 뿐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 지금의 국회는 사 차 산업혁명은 말하면서 플랫폼 노동은 말하지 않는 것입니까? 국회가 생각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청년 노동자들이 장시간 노동하며 죽어나가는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까? 플랫폼 노동을 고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청년 노동자가 직접 국회로 들어와야 합니다. 지금의 국회에게 플랫폼 노동은 시급하지 않은 문제일 수 있, 있겠지만 청년 노동자들에게는 생존이 달린 문제입니다. 청년 노동자들이 국회로 들어간다면 이 문제를 지금의 국회보다 더 신속하고 더 심도 있게 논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선거 제도로는 청년 노동자가 국회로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따라서 선거개혁 청년 청소년 행동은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과 의원 정수 확대를 촉구합니다. 선거제도 개혁이 바로 노동을 존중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가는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네, 사, 어, 발언으로 이지수 어, 잠시만요. 아, 네, 이어서 발언으로 김현우 비례민주주의 연대 활동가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거제도 개혁을 위해 활동하는 비례민주주의연대 김현우 활동가입니다. 이천십육 년 저는 청년참여연대 공익활동가 학교를 하면서 삼성 직업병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반올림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반올림은 고 황유미 씨가 고삼이 되고 시월에 반도체 공장에 취업하여, 취업하면서 오 년 뒤에 급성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나면서 시작된 단체였습니다. 십일 년 동안 고 황유미 씨의 아버지 황상기 씨와 반올림 활동가들은 삼성 반도체 직업, 직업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삼성이라는 거대 자본과 맞서면서 근로복지공단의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기 위해 활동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노동자들이 죽음의 환경에서 쓰인 화학 성분이 무엇인가를 알았어야 했는데 거대 기업인 삼성은 그 화학 성분을 감추기 급급했고 근로복지공단은 삼성 편이었고 산업재해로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국회는 주체적으로 움직여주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분노했던 것은, 제가 눈물 흘렸던 것은 십 년 일찍 태어났으면 내가 황유미 씨처럼 죽을 수도 있었겠다. 황상기 씨를 비롯해 반올림 활동가들이 이천칠 년부터 반도체, 삼성 반도체 직업병 문제를 위해 문제 제기하고 싸우지, 싸워주지 않았으며 이천십오 년에 고등학교를 갓 졸업해서 반도체 생산직에서 근무했던 나 김현우와 또래 친구들이 반도, 반도체 생산직에서 화학 성분에 노출돼 일찍 죽게 될 수도 있었겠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바라는 정치, 제가 바라는 국회는 노동 대표성이 보장되는 정치입니다. 법조인 출신이 다수인 정치, 평균 나이가 오십오 점 오 세에 평균 재산이 사십삼억인 사람들이 하는 정치가 아니라 노동자를 대표하고 청년을 대표하고 여성을 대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대표하는 정치를 바랍니다. 그런 국회, 그런 정치를 만드는 것은 거대 양당이 국, 국회를 독과점하는 이런 선거제도로는 그런 국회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전태일의 죽음, 황유미의 죽음, 김용균의 죽음, 그 수많은 노동자의 죽음을 끊어내기 위해서라도 비례대표 의석을 전면 확대하고 선거제도의 비례성을 강화하여 노동자를 대표하는 정당이 이 대한민국 국회에 굳건히 자리매김할 수 있는 선거제도 개혁이 되어야만 합니다. 민주주의가 발달된 비례대표제를 비례대표제 국가들은 노동 존중 사회를 견인했고 이공삼공 청년 당사자 정치 비율을 십 퍼센트로 이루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타올랐던 광장의 촛불을 만 십팔 세 선거권을 보장하고 비례대표 의석을 전면 확대하고 비례성을 강화하는 선거제도 개혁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정치를 바꾸는, 바꿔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패스트트랙 통과가 이 정치개혁의 가장 중요한 꼭지입니다. 개혁에 대한 열망은 기득권 정치의 비수를 꽂고 미래 정치를 위한 기회의 폭을 넓힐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정치개혁 공동행동과 바른미래당, 정의당, 민주평화당, 민중당, 노동당, 녹색당, 미래당이 공동 주최하는 선거제도 개혁을 위한 여의도 불꽃 집회가 국회 앞에서 열립니다. 정치개혁을 바라는 시민 여러분, 기자 여러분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네, 이지수, 이지수 비례민주주의 연대 운영위원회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지수 비례민주주의 연대 운영위원입니다. 전태일 열사를 기념하며 국회는 노동 존중 사회를 위해 선거제도 개혁에 임해야 한다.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일 한 청년이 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고 외치며 청계천 거리에서 불꽃이 되었다. 그의 이름은 청년 노동자 전태일. 전태일 열사의 죽음은 당시 우리에게 노동에 관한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다. 이천칠 년 삼월 육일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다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난 청년 노동자 황유미. 황유미의 죽음은 위험한 일터에, 일터가 노동자의 생명을 앗아갈 때 기업의 방치와 국가의 방관이 전태일 열사의 분신 이후에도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오늘 무엇이 바뀌었나? 노동 현장에서 전태일, 황유미 같은 청년 노동자의 희생은 끊이지를 않고 있고 대한민국의 정치는 소모적인 싸움만 되풀이하고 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반쪽짜리 개정에 그친 일명 김용균법인 산업, 산업안전보건법은 여전히 하청업체 노동자들을 그늘 속에 가두고 있다.
여전히 김용균과 같은 청년 노동자들은 즉석식품으로 끼니를 때우며 안전의 사각지대에 놓여 하루하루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인다. 이렇듯 아직 많은 청년들은 노동을 통해 사는 것이 아닌 노동이라는 삶과 죽음의 기로에 놓여 있다. 학교를 졸업하면 부당한 노동 현장으로 내몰리는 것은 청소년도 마찬가지이다. 더 이상 제이, 제삼의 전태일과 황유미, 김, 김용균을 만들지 않기 위해 국회는 국민의 요구에 응답해야 한다. 끝없이 소모적인 정쟁만을 반복하는 대한민국의 정치는 싸움을 멈추고 청년 노동자의 민심을 반, 반영할 수 있는 정치를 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 국회 내 청년 노동자 대표성을 늘려야 한다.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 아르바이트생과 비정규직으로 내몰리는 청년들은 노동 현장에서도 정치권에서도 여전히 소수자이며 약자이다. 청년 정치인과 청년 노동을 대표할 정치 신인들이 절실하다. 지금의 독점 정치를 타파하기 위해 의원 정수 확대와 비례대표제 확대는 불가피하다. 지난 사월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공직선거법 개정안은 이제 열흘 남짓한 십일월 이십칠일에 국회 본회의에 부의될 예정이다. 선거개혁 청년, 청년 청소년 행동은 더불어민주당에게 여당으로서의 책임감과 리더십을, 자유한국당에게는 제일 야당으로서의 협조를 강력히 요구하며 아래와 같은 변화를 촉구한다. 첫째, 더불어민주당은 여당으로서 금석지약으로 선거개혁을 책임지고 완수하라. 둘째, 자유한국당은 제일 야당으로서 선거개혁 협의에 협조하라. 셋째, 청년 정치인과 청년을 대표하는 정치 신인의 진입을 위해 국회 내 의원 정수를 늘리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라. 넷째, 만 십팔 세 이하 선거권을 보장하라. 노동은 우리의 국가적 원동력이다. 많은 국민의 과거였고 청년의 현재이고 청소년의 미래이다. 노동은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주체가 되는 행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의 입법부는 비례성을 보장하는 선거제도 개혁을 통해 청년 노동자의 대표를 늘리고 노동을 더욱 고심하여 다룰 필요가 있다. 그것이 노동 존중 사회로 가는 길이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퍼포먼스를 진행하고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라와 있는 선거제도 개혁이 된다면 지금 이렇게 죽지 않고 일할 권리를 외치고 있는 청년 노동자들이 당선될 수 있는 국회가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죽지, 죽, 죽음을 목숨을 걸고 일하는 청년 노동자들이 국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선거제도 개혁, 그다음에 만 십팔 세 선거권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할까요? 아니, 요거 한, 요거 한 번만 더 듣, 요거, 요, 요거, 어. 요, 요렇게 해서 마치.
네, 긴 시간 들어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후 세 시에 여의도 불꽃 집회가 있습니다. 많은 참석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